어, 넘으라고! 어, 넘으라고! 넘으라고! 어, 됐다. 이제 또, 야!
아, 자, 아, 아,
<laughs> 너 떨어지면 어떡해, 갑자기. 야!
수영, 수영, 수영하니까 몸이 상쾌해진 것 같아요.
으,
뭔가 몸이 새로운 것 같아요.
와! 나 발이 일단 나이스긴 한데. 어, 야! 여기 붕어라고! 비켜! 비켜라고! 니 뛰었다고! 다 왔는데, 진짜. 오!
같이 가고 있어요.
아유, 나 깔렸어, 돌에. 돌에 깔렸어.
안 돼.
야, 나 떨어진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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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이제 막 시작했는데, 녹화를. 녹화 이제 막 시작했는데 벌써 떨어진다.
제 발레 쪽 봐보세요.
왔어요.
오, 야, 나 맞을 뻔했다, 돌에.
발레,
네, 거긴 돌이야.
어, 뭐야?
니 발목 삐인다고.
이거 얼음 뭐죠?
어이구.
우와,
비켜!
발레.
어이구, 어이구, 비키라고 좀. 니 때문에 위험해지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켜! 어이구, 어이구. 피, 뭐하냐니까 자꾸 왜 이를 눌러. 손, 모, 손 모드를 왜 쓰냐고 갑자기. 지, 뭐 죽을 게 있어? 어이구, 미끄러 죽겠네.
아,
야, 야, 저게 표지판에 엄청나게 써, 엄청나게 써져 있어. 매우 미끄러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저, 저 여기는 포인트 같은 거, 포인트 같은 거 어디로 간 거예요, 그냥.
겁나 불쌍해. 야, 그냥 몰라.
럭키님 어디 있어요?
야, 겁나 불쌍해, 쟤.
와!
야, 야, 저걸 못 감.
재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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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나마저 고통을 느낄 순 없어.
아니야, 니만 고통 느껴.
같이 느껴.
안 돼! 니만 고통 느꼈으면 좋겠다.
아, 산타리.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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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네.
고통.
어, 미- 아,
콜라킹, 켜! 야, 야, 쟤 떨어질 뻔했다. 와, 씨.
나무 주변. 이름 겁나 구리네.
야, 어디 갔냐? 야, 쟤 익사했다.
팀슬했어요.
야, 야, 괜찮냐?
어.
어떻게 저렇게 멀리 갔지?
됐다.
어, 됐다. 어이구.
아, 떨어지지 못해. 어, 떨어졌다.
자, 할 건데.
어이구, 어이구.
이제 여기가, 여기가 처, 여기가 이제 처음 타에 나온 거죠. 여기가 이제.
어이씨.
아, 어.
어우야. 짜증나 죽겠네. 야, 야, 발을 어떻게 저렇게 던질 수가 있냐? 야, 이거 이제 올라가는 것도 이제 쉽네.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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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야, 야, 나 발 안쪽 빠졌다고.
근데 서로 잡을 수, 서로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지, 좋, 좋겠지 않아요, 진짜?
네.
됐다. 아,
기다려. 나 아직 가고 있다고.
저도 왔어요.
켜.
비키라고.
아, 됐다.
나 먼저 갈 거야.
가다, 이제.
나 먼저 가. 오, 오, 야. 나 먼저 갈 거야. 오, 오, 예.
위기 어떻게 가는 거야?
힘 빠져요, 다리.
뭐, 뭐라고요?
어?
좌클릭이라고.
좌클릭이랑 우클릭 있잖아요. 그거를 연타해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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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그럼 힘 빠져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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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이상한데, 나. 어, 야, 잠깐만. 야, 나 뛰자마자 떨어질 뻔했잖아. 네가 그거 안 알려줬으면 비키라고.
암살.
아,
어이,
근데 옥토피우스 뭔가, 옥토피우스 뭔가 되게 고급진 이름 같은데, 뭔가.
어, 됐다.
어, 어, 야, 오, 야,
아,
어, 어디 갔지?
박스 잡을 수 있어요, 박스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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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잡겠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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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저거 먹, 야, 저거 먹어야 돼.
박스 가져갈게요.
님, 어디 가요? 빨리 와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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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안 돼. 아,
어, 잠깐만, 떨어진다, 떨어진다.
님, 갈 바에 차라리 저거 먹고 가지.
어, 잠깐만.
뭐.
아니, 왜 떨어진 거야?
저, 저 오십 저거, 오십 저거, 오십 얻어가지고 이제 틀을 할 거예요.
야.
아, 저는 여기서 넘어지는 걸 많이 하죠.
오야.
왜냐면 재밌어서.
와, 와! 와! 어, 나 죽었어. 가자.
어, 어, 됐다.
근데 이제 짚라인이, 짚라인이 제일 뭔가 보기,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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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이고, 왜 떨어져?
<laughs>
저것도 아쉽다. 야!
흰방 언제 하냐?
아, 박스, 박스가 되게 좋네요.
랩, 아이!
어, 막집 좀,
야, 같이 가! 어, 같이 가!
막집 좀 할 거야. 예, 아, 다리 꼈어.
저 박스 가지고 오는 거죠, 박스 가지고 오는 거.
아이고. 야.
아, 뭐야. 아, 이거 잡는 거야?
아, 진짜. 내가 뭐,
아, 뭐야, 이거 잡는 거구나.
계단으로 가자. 계단으로 가면
어, 드디어 왔다. 어, 뭐야. 감사합니다.
나 간다. 바이.
저 박, 박스, 박스 그걸로 틀어야죠, 박스로.
나 박스도 풀어냈다. 내 티티.
아.
어, 아,
어이, 어이, 와!
다리 힘, 다리 힘
떨어졌어.
아, 잠깐만, 얼음.
빠진.
아, 진짜 얼음. 얼음 짜증나네.
짜증나면 뭐 어떡함.
얼음. 아, 잠깐만, 잠깐만. 얼음, 얼음, 얼음.
뭐야?
아, 아.
구경하는 게, 구경하는 게 재밌다.
떨어졌구나.
안녕하세요.
박스, 박스로 다시 틀어, 박스로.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안녕하세요.
저는 잼민팀의 잼민입니다.
왜요?
안녕하세요.
왜 잼민티의
럭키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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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잼민이에요?
아, 하, 아,
됐다. 오랜, 야, 이거 처음으로 목공하는 거다? 목공, 목소리 공개, 어어어. 매우 미끄러워.
어, 잠깐만.
비켜! 어, 야.
네, 엄청난 거 아세요?
야,
저는 원래 목소리 공개 안 하려 했어요.
나도 목소리 공개 안 할라 했다.
아, 잠깐만.
아이고, 어, 어, 나 떨어졌어!
아, 잠깐만. 위에 잡아야지. 해봐, 해봐.
짚라인 잡지 못, 못 잡는 거다.
오케이.
아이씨!
가자.
깜짝아.
하, 하, 하,
기다릴게요.
비켜! 비키라고, 제발! 비켜! 제발 비켜! 손.
아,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아니, 니, 내가 먼저 왔잖아.
아, 아,
상자를 태워야지.
아, 잠깐만, 떨어질 것 같아.
그럼 여기서 배지 같은, 배지 같은 거 얻으면 뭐 주는데요?
어, 야, 끼었, 야, 나 끼었다고, 끼었다고. 야, 나 도와줘. 나 왜 이렇게 됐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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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오케이.
야, 이거 옷가가 이런 옷가가 있냐? 어.
얼음 너무 어려운데 드디어 깼다.
야, 도와줘. 나 끼었다고. 나 끼었다고. 나 다리가 끼었다고. 얼음에 끼었다고.
어쩌라고.
아.
그 짚라인 타세요. 저기요.
야, 짚라인을 못 타!
꿍두기님? 집,
떨어졌다고.
네?
이게 맞나?
어?
이게 맞아요?
죽었다.
어,
아.
다시 가야 돼요.
어, 잠깐만. 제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이 자식아.
잠자고 싶은가 보죠.
야, 야, 짚라인 타고 이쪽으로 와봐. 거의 다 왔어, 니.
자.
거기에서 떨어지지 마라.
어, 잠깐만. 하, 아,
아무것도 못하고.
제발.
전 수영할게요.
으아,
뭐라고요?
아!
으,
야!
수영, 수영, 수영하니까 몸이 상쾌해진 것 같아요.
으, 으.
뭔가 몸이 새로운 것 같아요.
와!
뭐, 뭔가 몸이 새로운 것 같지 않아요? 그, 수영해가지고.
야, 여기 잘 걸어봐.
이게 맞아요?
야, 걸어봐. 야, 이 상남자만 할 수 있는 거. 나는 상남자가 아니었다.
잠깐만,
Ice bucket challenge.
아이, 뭔 소리야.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뜨거운 물이야. 약간 뜨뜻한 물.
아, hot, hot bucket challenge.
Ice bucket challenge? 나 발이 일단 아이스긴 한데. 어, 야! 여기 붕어라고! 인자, 인간은 이제 죽는다 생각하나.
몸 새로워지지 않아요? 수영하니까 몸이 새로워져.
붕어에 빠졌을 때? 아니, 물에 빠졌을 때? 아니, 사람들에게, 아니, 핸드폰에게 빠졌을 때다. 그럼 난 이제 죽었다.
아, 잠깐만. 아,
야, 상점에서 뭐 살 거 있냐?
진짜 겁나 미끄럽다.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야, 책상 이거, 어우, 야.
짚라인,
아, 뭐야, 저기 짚라인 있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다리 힘이 빠진다.
아, 이거 살까 말까? 아, 모르겠다. 살, 까? 야, 뭐냐, 이거. 모자 있는데? 어? 가자.
팔굽, 팔굽혀펴기 해볼게요. 봐봐요.
아이, 뭐야. 왜 돈이 없어?
아니다.
팔굽혀펴기.
좀 더 가야 돼.
팔굽혀펴기? 야, 그거는 바, 그건 브릿지라는 거야.
아, 그런가?
팔, 팔굽혀펴기가 아니라고.
올라가고.
반, 얼굴이 돌아가 있는데 어떻게 그게 팔굽혀펴기야?
중구펴펴기.
야, 나 먼저 간다. 야, 이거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상남자래.
어, 드디어 왔다.
그날 깨달았다. 나는 상남자가 아니다.
이 뭐야?
그냥 그냥 보트 타자.
어, 뭐야?
야, 야, 쟤 바다에 빠졌다고. 아, 보트를 타는 거였구나. 아이!
아니, 이거,
아, 뭐야? 보, 아, 보트가 있네?
야, 같이 가. 야, 비켜. 야, 내가 먼저 탈 거야.
하,
내가 피라고!
어, 뭐야?
떠더러, 떠더러, 떠더러.
어, 재밌다.
보트 타는 게 당연히 재밌지.
어좀, 어좀,
이거 솔직히 보트 타는 게 제일 재밌어요, 이거.
아즈아! 가즈아! 야, 이 카메라 회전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수박 떨어졌다, 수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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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저거 폭풍 무섭단 말이야. 이 자식이 정면 승부다!
와, 뉴비 가지고 괴롭히는 사람들이다.
정면 승부다! 정면 승부.
정말 수박이 싫어요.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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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한 번만 봐줘. 정면 승부. 비켜! 비키라고!
어디로, 어?
이,
저기 얼음 텐트 같은 거 있다.
아, 피곤했다.
와!
알은 역을 위한 것입니다. 뭐라는 거야? 번역을 못.
같이 가요.
그거 알바.
야, 야, 나 어디, 어디로 가야 되냐?
대충,
야, 야, 나 공항에 빠질 뻔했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야, 얘들아, 어디 갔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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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겁나 빨, 겁나 빨라요, 보트가. 보트가 겁나 빨라요.
어이구, 깜짝아, 뭐야? 비켜! 비키라고! 니 뛰었다고!
나쁜 사람들이 뉴비 가지고 노네.
뭔 소리야?
아, 보트가 너무 빨라요! 보트가 너무 빠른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누가 나쁜 사람인지 말해줄래? 김모 씨야?
장난이에요.
그렇구나.
어둠님은
저는 저 초코 같은 거 먹고 가겠습니다.
야, 왜 안 움직이냐? 야, 움직여, 보트. 내가 그렇게 만만하게 보이냐? 어라고 대답했다, 보트가.
보트, 아, 보트가 살려.
그렇게, 그렇게 보트는, 그렇게 보트는 보트 무침이 되었다고 한다.
어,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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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뭐, 멋있게 있어. 뭐야, 이거.
돌 멋있갱이?
어, 어, 돌, 그거, 풀어졌다가 사라져. 뭐야, 이거. 프로플라, 프로플라, 이거 다 하면 죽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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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간다, 지금. 지금 못 간다. 도와줘라, help me. 아니, 나 지금 못 간다고. 저것 때문에. 야, 나 하늘로 살 수, 하늘로 올라갔어, 방금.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 어? 왜 이렇게 빨랐지? 이거 보트, 보트 이상하게 타면 빨라져요.
비켜야 된다. 내가 먼저 갈 거야. 야, 같이 타자. 아니야, 미안해. 야!
어?
야, 왜 갑자기 빠졌냐? 어, 어, 어. 뭐야, 쟤? 왜 저래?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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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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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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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너무 빠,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뭔가? 뭔가, 너- 뭔가 너무 빠른데?
비켜, 비키라고, 제발.
저 포인트, 저 토큰 같은 것 좀. 안 돼!
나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닌데? 야, 나 다른 데로 왔다. 나 이쪽으로, 이쪽으로도 가는 거구나. 정면 승부다! 우와, 야, 무서웠다.
와, 싸대기 맞고 있어요.
정면 승부다. 멋쟁이.
문 열어!
문 열어!
싸워, 싸워서 이기라는 건가?
그치. 어떻게 알았냐?
아!
싸우지도 않았는데 벌써 들어가 버렸는데, 이쪽.
싸워서 이겼다.
꼼수네. 비켜, 어, 비켜.
와, 와!
어, 야, 나, 나 죽어.
살려줘요!
야, 나, 야, 나, 야, 야, 나 이 플러스는 지금 죽었다. 이, 이가 선모드거든? 선모드 이거 플러스는 나 빠져서 죽었다.
오케이. 얼음 공장.
됐다. 아, 맞다. 나 더블유 에스디 있는데.
그 내가 해본 것 중에서 제일, 제일 어려웠던 것 중 하나인.
야, 니들 어디 갔니? 야, 야, 그거, 야, 야, 그거 넘어야 돼, 이 자식아.
아!
음. 얼음 공장.
이래봐. 이래봐.
아, 근데 저 보트 타는 거 또, 또 없나? 보트 타는 거?
온다.
저 보트 타는 것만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저걸로 되겠냐? 저거 넘어야 돼. 지금, 빨리! 됐다. 야, 바로 넘으면 어떡해. 야, 지금 이렇게 넘으라고! 오씨. 어, 무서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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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울렉스 우리가, 우리가 안 뚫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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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잠깐만, 잠깐, 살려줘요!
됐다, 됐다. 야, 행운을 빌게. 야, 넘으라고! 넘으라고!
전투를.
<laughs> 죽었잖아!
아니, 다리가, 다리가 꼈어.
다리가 왜 껴? 내가 보고 있을게. 넘어! 넘으라고! 어, 어, 옳지, 옳지. 어, 넘으라고! 어, 넘으라고! 넘으라고! 어, 됐다. 이제 또, 야!
아니, 자, 아,
<laughs> 너 떨어지면 어떡해, 갑자기.
아, 저 정도면 허탈하다, 내가 진짜. 아, 다 왔는데, 진짜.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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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진짜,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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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조금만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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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빨리. 저거 시간 제한이야. 어, 됐다.
참,
나, 나 버그 걸리.
드디어 왔냐? 아이, 나 저,
어, 잠,
잠시만요.
아, 저기 가고 싶은데, 저기. 저기 가고 싶은데, 저거 토큰.
저 미련한 카피바라. 내가 저거, 미련 없이 내가 보내주지.
아니, 아, 근데 이거 잡, 사람 잡을 수 있었으면 진짜 좋겠는데.
진짜 너무 미련해. 와, 아니, 네가 왜 갑자기 떨어져 방 끝내, 끝냈으네. 진짜 허탈하다.
와!
야, 저거 얼음 또 돼야 돼.
얼어버렸어.
아이고. 아임 아이스.
으악! 으악!
뭐하냐? 아, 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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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너무 세. 이거 태풍 아니냐?
와!
아! 아이, 나 얼음 될 뻔했어. 나 얼음 됐네, 이미. 저거 잘못하면 떨어져. 어이구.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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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이. 실수로 롤 켜버렸다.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잠깐, 어, 잠깐만.
야, 니 어디 있냐? 니 어디 있어?
어, 왔다, 왔다. 거기, 거기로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옆에 있는 저 얼음 같은 걸로.
그걸로 가야 돼? 와, 진짜. 너무 늦네.
어머나.
어, 이거 돌 됐다.
얼어, 얼어버렸.
돌이 아니라 얼음 됐다. 아이, 또, 또 얼음 돼야 되네. 아이고. 아이고. 야, 나 만, 만세 자세 했다. 만세 자세.
아, 진짜. 못 잡나? 아, 못 잡네.
어휴.
근데 오소랑 거, 오소랑 거 줄까? 저기 밧줄 잡으주자, 밧줄.
어. 야, 이름이 어떻게 오토 에스트 마운트냐? 이름 하나 신기하네.
아, 아, 이거 털 정리했는데 내가 정리당했어, 털 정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자식이. 나 떨어뜨린 거 아니야, 몰래?
<laughs> 근데 박스 또 없나, 박스?
너 혹시 간첩?
아, 박스로 또 무너뜨리고 싶은데, 박스로.
나 무슨 말이야? I'm no, North Korea, no. I'm South Korea, yes.
근데 저기, 저기 눌릴 수 있던데, 여기.
야, 그거 눌리면 안 돼. 죽는다고. 안 죽네?
아, 머리가 꼈어요.
힐링력 지리네. 안 죽네. 지린다.
아니,
노래 좋다.
야, 나 끼었어, 근데.
이거 보트 속도는 못 줄이나?
빼줄게. 빼줄게.
보트 속도는 못 줄이나?
도와줘! 도와줘! 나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
다리를 움직여!
움직일 수가 없어. 다리가 끼었다고!
어?
다리 끼었다고! 다 여, 여기는 움직일 수 있는데 이쪽은 못, 못 움직여. 여기 어, 어 됐다. 어, 조금만 더 저쪽으로 움직여서 빼면 돼. 조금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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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거, 손, 손을 이용해, 손을.
피해, 내가 막아줄게.
어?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는데, 공을?
뭐야, 뭔 소리야? 야, 저기로 가는데?
저 손으로 공격할게, 손으로.
뭐야, 야! 오, 뭐야? 오, 신기해.
좀, 좀 잡아볼까? 한번?
잡아봐. 당연히 못 잡지, 저걸. 네, 다음에는 마크 영상으로 올까?
너무 무거워서 못 잡는 건가?
마크요?
어, 내일 마크 영상 할까? 아이고.
아, 떨어지는 곳으로 가고 있어.
야, 야, 안 돼! 맞다, 네.
잘 가라, 보크노 베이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마이클 잭슨이 아니야? 그
와타시 노 이, 이 뭔가 돌 튀어나온, 돌 튀어나온데 여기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야, 돌 여기도 있다고! 여기도 있다고, 돌!
어, 박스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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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다. 박스랑 같이 가고 있어.
아유, 나 깔렸어, 돌에. 돌에 깔렸어.
잡으러 갈게.
야, 얘들아, 모여봐. 야, 온스테이지로 가봐. 어, 야! 야, 야, 좀 있으면 깬다. 깰 수 있어. 난 깰 수 있어. 이거 하고 끝내야겠다. 야, 이거 왜 안 올라가냐?
혹시 인터넷 연결?
너, 아니, 나 이제 끝내려. 어, 어, 됐다. 야, 끝냈다.
인터넷 연결 문제, 문제란 것 같은데, 지금.
아, 끝냈다고. 와! 끝냈다. 왜 이것도 들을 수 있대?
그 화산 입구? 아, 근데, 화산 발견하면 이제, 뭐 하는 거야?
야, 야, 인사하자, 인사하자. 이거 들 수 있다?
왜 이러시는 거야, 도대체?
야, 아직 많이, 많이 있는데, 다음 거, 그런, 다음 건 다음 판에. 다들 안녕, 바이요.